심각한 저출산이 지속되면서 지난해 출생아 수가 이십오만 명 아래로 떨어졌습니다.
여성 한 명이 평생 낳을 것으로 예상되는 합계 출산율은 사상 처음으로 영 점 칠 명대까지 하락해서 OECD 국가 중 최저를 기록했습니다. 보도에 오인석 기자입니다.
지난해 출생아 수 이십오만 명 선이 무너졌습니다. 삼 년 연속 이십만 명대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십만 명대로 떨어진 출생아는 삼 년 만에 이십만 명대로 주저앉았습니다. 이천이 년 사십구만 칠천 명과 비교하면 이십 년 만에 반토막이 난 겁니다. 여성 한 명이 평생 낳을 것으로 예상되는 합계 출산율은 지난해 영 점 칠팔 명으로 사상 처음으로 영 점 칠 명대로 떨어졌습니다. 합계 출산율은 이천십팔 년 영 명대로 하락한 이후 끝을 모르고 추락하고 있습니다. OECD 국가 평균 합계 출산율 일 점 오구 명의 절반에도 못 미치는 수준입니다. 특히 한 명 아래인 나라는 우리가 유일합니다. 시도별로는 세종이 유일하게 한 명을 넘은 가운데 서울의 합계 출산율이 가장 낮았습니다. 통계청은 올해 출생아 수와 합계 출산율이 더 떨어질 것으로 예측했습니다. 출생아는 이십삼만 삼천 명, 합계 출산율은 영 점 칠삼 명이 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.
이천이십 년 장래 인구 추계 결과를 보면은 이십, 이천이십사 년에 영 점, 합계 출산율이 영 점 칠 명까지 이제 줄었다가 그 이후에 조금씩 회복하는 것으로 이제 장래 추계에서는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.
지난해 엄마의 평균 출산 연령은 삼십삼 점 오 세로 일 년 전보다 영 점 이 세 높아졌습니다. 혼인 건수는 십구만 이천 건으로 천구백칠십 년 통계 작성 이래 가장 적었습니다. 이 년째 이십만 건 아래로 떨어진 건데 혼인이 줄고 늦게 하는 추세는 저출생을 심화시키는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. 정부가 저출산 대책으로 천문학적인 예산을 쏟아붓고도 저출산 기조를 반전시키는 데 실패했다는 평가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. YTN 오인석입니다.